원점 O에서 출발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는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홀수의 눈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삼만큼 움직이고 짝수의 눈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입니다. 어, 주사위 한 개를 열 번 던질 때 점 P의 좌표를 확률 변수 X라고 합시다. 어, X의 평균과 분산의 합이고, 이것도 저번 시간에 진짜 많이 했었지? 반드시 선생님이 말한 그 원칙을 지켜서 풀어야 돼. 자, 예컨대 이런 거야. 이제 홀수가 있고 짝수가 있는 거야. 괜찮지? 어, 홀수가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삼만큼, 짝수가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되지? 이렇게. 자, 그랬을 때 주사위 한 개를 열 번 던진대. 자, 이게 또 독립시행이 되겠지. 맞지? 음. 자, 점 P의 좌표를 확률 변수 X라고 하는데, 자, 우리가 이렇게 하자라는 거지. 음, 홀수가 세 번, 그러니까 짝수가 마이너스 이 번이야. 얘가 나온 횟수를 y로 잡아주자는 거지. 그러면 얘는 열 번 했으니까 십 마이너스 y번 나온다는 거야. 그러면 얘가 지금 독립시행이지 지금 하고 있는 게 거기다가 확률 변수까지 횟수가 되는 거니까 이 y는 이항분포를 따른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다는 거지. 이항분포, 여기서는 열 번의 독립시행이 있고 홀수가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까지 되면 이제 이와이도 구할 수가 있고, 맞지? 브이와이도 구할 수 있다는 거야. 이렇게. 괜찮아? 어, 우리가 이 독립시행의 확률 혹은 이항분포 플러스 위치 문제는 반드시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풀어야 돼. 암기하는 수밖에 없어. 알겠지? 암기를 해야 돼. 다섯 번 풀어서 체화를 시키라고. 그럼 봐봐. 얘는 나올 때마다 세 칸씩 이동하는데 y번 나왔으니까 삼와이만큼 움직이는 거야. 얘는 이와이 마이너스 이십만큼 움직인다는 거지. 그럼 이거 더한 게 결국엔 내가 최종적으로 움직인 좌표가 되는 거고, 이게 바로 점 P의 좌표 X라고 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럼 자, X는 오와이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 거니까, 자, X의 평균 이엑스는 공식이지. 오 이와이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 거니까 이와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답 나오겠지. 브이엑스도 똑같겠지. 브이엑스는 이십오, 이, 이십오 브이와이가 되는 거니까 얘 또 여기다 집어넣으면 정답이 나올 것 같아.